안녕하세요 여러분, MH Auto Pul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공간으로 전 세계의 혁신적인 모델들을 깊이 있게 분석하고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상징적인 쿠페 라인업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C클래스 쿠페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벤츠는 이번 세대에서 더욱 역동적이고 세련된 디자인 언어를 도입했으며 기술적 완성도와 주행 감성의 조화를 극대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C클래스 쿠페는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담아낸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새롭게 다듬어진 그릴과 슬림한 디지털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자리하며 공기역학적인 라인 덕분에 전체적인 비율이 한층 낮고 넓게 보입니다. 측면에서는 매끄럽게 떨어지는 루프라인이 쿠페의 정체성을 강조하며 후면부의 리어 램프는 입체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대담하고 동시에 세련된 럭셔리 감각을 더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벤츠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의 세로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중심을 이루며 최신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음성 명령과 인공지능 기반의 개인 맞춤 기능을 지원합니다. 인테리어는 천연 가죽, 알루미늄, 우드 트림 등 다양한 고급 소재를 사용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운전자 중심의 설계로 편안하고 직관적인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 부분에서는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가속 시전기 보조를 통해 부드럽고 즉각적인 반응을 제공합니다. 상위 모델인 에이엠지 버전에서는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엔진과 전동식 터보차저가 탑재되어 더욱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구 단 자동 변속기와 포엠에이티아이씨 전륜 기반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코너링과 직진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성능뿐 아니라 안전기술 역시 한 단계 발전했습니다. 벤츠의 최신 드라이브 파일럿 시스템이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이 강화되었고 액티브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표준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차내 카메라와 센서가 실시간으로 운전자의 피로 상태를 감지해 안전한 운전을 돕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C클래스 쿠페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주행의 즐거움과 기술의 조화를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운 감성과 스포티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환경을 고려한 효율적인 파워트레인과 첨단 기술은 미래지향적인 자동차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MH Auto Pulse에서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벤츠 C클래스 쿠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기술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MH Auto Pulse는 여러분과 함께 자동차의 미래를 달려갑니다. 감사합니다.